데살로니가 후서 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clears throat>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clears throat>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라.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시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2장 <clears throat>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우리에게 받았다 이 말은 보라입니다. 보라. 미혹하는 자들이니까 보라갈로 우리에게 받았다 보라갈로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 이것도 그 보라갈로죠. 주의 날이 이르렀다 보라갈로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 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그러니까 4절 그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 신이라 빨간 칼로입니다. 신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신이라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 자기를 하나님이라 하는 자는 마귀죠. 그래서 검정갈로 하나님이라 검정갈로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이 일을 너희에게 <clears throat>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을 것이 아니냐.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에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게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clears throat> 3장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형제들의 기도 연두입니다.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까지 연두 네모 박스입니다. 기도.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clears throat> 너희에게 대하여 우리가 명한 것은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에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바울이죠. 파랑 네모입니다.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라까지 파랑 네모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 즉 너희 가운데 들은 이야기니까 노랑이겠죠. 노랑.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을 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까지 노랑 네모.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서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썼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예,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마지막 때 주님 오실 때에 전서에는 우리 영과 혼과 몸이 온전하게 온전히 그리스도 안에 그 흠없게 온전히 보존되기를 원하시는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에도 주님 오실 때에 미혹하는 영들이 있다. 그래서 너희들이 정말 주님 강림하실 때에 어떤 것으로도 영으로 또는 말로 설교겠죠. 그리고 <clears throat> 또 편지, 사도들의 편지 뭐 이런 것들을 빙자해서 주님이 가까이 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믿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오실 그때에는 불법의 영들이 이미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미혹에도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이 사인으로 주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 불법의 자, 불법 그러니까 적그리스도가 성전 안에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는 그것을 볼 때에 주님 강림하심이 정말 가까이 왔구나 하는 그 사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분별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올바로 알지 못하면은 사람들의 말로 시대를 분별하고 그러면은 이리저리 몰려다니고 우왕좌왕합니다. 여기도 말했듯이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거 믿지 마라. 오직 말씀으로. 그래서 지금은 아주 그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사탄들의 활동이 너무나 강력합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습니까? 문화도 그렇고 뭐 세상 풍조 뭐 여러 가지 또 특별히 말씀의 미혹, 말씀의 홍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 분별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읽게 하고 같이 읽자 이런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벌써 창세기부터 해가지고 데살로니가 후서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그냥 혼자 읽으면은 일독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따라오니까 벌써 일독 다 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운동이 자꾸 일어나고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말씀 읽는 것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또 심지어 성경 읽기가 어려운 사람들은 눈 뜨자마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거를 들어야 됩니다. 듣기만 해도 아주 일독을 1년에 일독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정말 저는 안타까운 것이 이걸 많이 공유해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 읽기 운동으로, 이게 굉장히 정독이거든요. 그냥 막 빨리 읽어서 일독하기 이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읽는 방법인데 이것을 좀 옆에 사람들에게 좀 권하고, 제가 요 서신서 끝나면은 바로 줌으로 이 성경 대화체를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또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신청을 해놓으면 제가 초청하겠습니다.